연중제 2주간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신례원성당 이건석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3장 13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시어 당신께서 원하시는 이들을 가까이 부르시니 그들이 그분께 나왔다. 그분께서는 12를 세우시고 그들을 사도라 이름하셨다. 그들을 당신과 함께 지내게 하시고 그들을 파견하시어 복음을 선포하게 하시며 마귀들을 쫓아내는 권한을 가지게 하시려는 것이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12를 세우셨는데 그들은 베드로라는 이름을 붙여주신 시몬, 천둥의 아들들이라는 뜻으로 보아네르게스라는 이름을 붙여주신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 그리고 안드레아, 필립보, 바르톨로메오, 마테오, 토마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타데오, 열혈당원 시몬, 또 예수님을 팔아넘긴 유다 이스카리옷이다.
대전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학교에 입학해서 신부가 되기까지 군대 기간을 포함하고 일본에 파견되어 언어 공부와 휴학 기간을 포함하면 총 12년이 걸렸습니다. 서품을 받고 막 신부가 되었을 때는 예수님의 희생제사이자 하늘나라 잔치인 미사를 내 손으로 집전할 수 있다는 게 믿기 어려울 정도로 기쁘고 은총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며칠 지나지 않아 그 마음은 두려움으로 변했습니다. 아직 미사 집전이 익숙하지 않기도 하였거니와 성사의 사유성에 대해 배워서 알면서도 나같이 부족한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미사가 정말 괜찮은 걸까 하고 걱정이 되어 처음 한 달간은 벌벌 떨며 미사를 집전했던 기억이 납니다. 12년이나 되는 양성 기간을 거쳐 신부가 되었지만 저는 겨우 초보 신부에 불과하였고 그로부터 15년 차에 접어드는 지금도 여전히 신부가 되어가고 있는 존재에 불과하다는 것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배움과 수련에는 끝이 없고 완성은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같은 마음으로 오늘 복음의 12사도를 바라봅니다. 지금의 우리야 12사도를 존경과 동경의 시선으로 바라보지만 막상 당사자들은 예수님께 불리움 받은 들뜬 기쁨과 동시에 아직 아무것도 모른다는 걱정과 두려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복음을 들여다보면 사도들이 칭찬을 받는 장면보다는 꾸지람을 받는 장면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사도들도 3년이나 예수님과 숙식을 함께 하며 배웠지만 정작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는 뿔뿔이 흩어져 버렸고 예수님 부활 소식을 접하고도 여전히 두려움에 떨며 다락방에 꽁꽁 숨어 있었습니다. 사도들의 본격적인 활동도 예수님께서 40일 뒤 승천하시고 열흘이나 더 지나고 성령 강림 이후에야 그 두각을 드러내기 시작하였습니다. 제가 태어날 때부터 사제는 아니었듯이 사도들도 처음부터 완성된 사도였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마치도 자격증을 따는 것처럼 한순간에 딸깍하고 바뀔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입니다. 사도, 즉 예수님으로부터 불리움을 받고 세상에 파견된 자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12사도나 성인 성녀들과 비교하며 자신이 부족하다고 자책할 일은 아닙니다. 사도들도 그랬듯이 우리 역시 되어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되어가는 과정에 놓여있는 자신을 오랜 시간 거쳐 성숙해진 사도들의 모습만 떼어놓고 비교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사도들 역시 초보였었고 배워가고 있었고 실수하고 꾸지람도 듣고 배신도 하고 뉘우치고 다시 돌아오기도 하고 마침내 죽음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세상에 당당히 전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12사도로서의 모습으로 거듭난 것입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기나긴 여정을 지나 사도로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부족했던 모습을 12사도의 위대한 모습과 1대1로 비교하는 건 정당하지 않아 보입니다. 사도들의 성장 과정을 너그러운 마음으로 기다리며 함께 하셨던 예수님처럼 우리 자신도 사도로서의 성장 과정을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보며 기다리고 격려하다 보면 12사도만큼은 아닐지라도 예수님의 작은 사도로 거듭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고 계시듯이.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에는 천주교 대전교구 신례원 성당 이건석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이건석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